그냥 미드로? 아, 여기 있다.
와, 족보 걸렸다 방금.
나이스.
나이스 누나.
나이스.
좋아, 좋아.
성님이 안 돼가지고.
어? 진짜 아이번인가 저거?
아이폰이래?
응?
말 없죠. 말 없지.
어,
아이번 맞대. 아이번 맞대.
어. 야.
나 미드 레넥 해도 돼?
오, 진짜, 우와.
미드 베인에 저거
어, 너 혹시 top 되니?
왜 누나? 어, 뭐라고?
너 혹시 top 그거 돼?
뭐대? 내가 뭐대 해?
너 top 모델 할 수 있어?
야, 그럼 너가 모데 할래? 명치야?
그래, 내가 할게.
어.
아, 나,
미드 많이 힘들 거야. 이게 아이번 sitting까지 돼가지고
진짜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서 아이번을 한 거구나, sitting 하려고?
베인 각이었어 상대. 그치.
걸로? 응.
저는 일단 미드는 경험치만 먹겠습니다.
오케이.
파밍할 생각 안 할게요.
많이 힘들 거야.
응.
딱 1kill만 안 따이면 돼 베인한테.
top에서 top 베인 만나는 거, 어, top 베인 만나는 거보다 나을 거야.
가자, 가자, 가자. 프리징한다.
오케이, 오케이.
라인이 길어가지고.
바람 타겠는데? 아, 이거 탔다, 이거.
쏘리, 쏘리.
아이번 동선 안 보임?
응.
그때는 매 써주면서
응.
라인 클리어 한다는 생각으로.
어, 오케이.
어, 뭐야?
날려줘. 궁 날려줘. 미드 궁 날려줘.
오케이, 여기, 여기.
뛸 것 같은데?
마오카이
이겼다.
아, 뭐야.
아, 아깝다.
돌아.
그럼 붙을까요? 그냥 미드로? 아, 여기 있다.
와, 족보 걸렸다 방금.
나이스!
나이스 누나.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좋아, 좋아.
싸워도 좋아, 싸워도 좋아. 싸우자, 형. 싸우자.
마오카이 생각해. 마오카이.
싸우자, 싸우자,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마오카이 노플.
아, 나 졌다.
아, 개구?
끝났네.
아, 진짜 다행이다.
나 죽었어, 미안.
뭐야?
아니 토마토한테 솔킬 뭐야 이거.
아!
아니, 토마토.
잠깐만.
와, 마토한테 따이는 건 조금.
내 궁이 없어서.
와.
위로, 베인, 위무빙, 위무빙. 어, 세트도 간다. 세트도 와, 세트도.
나도 왔어.
우리가 못해.
나도 왔어.
네, 우리 가는 중.
여기 궁?
그래서 베인 봐줘야 돼, 베인.
지금 여기 있어요?
어, 내가 베인 볼게.
아, 베인. 베인 봐줘. 베인 피 별로 없어. 네, 잡았어.
저 그냥 요
세트.
베인 노플.
푸시할게요.
아이번.
베인
아, 이번 풀 있어.
없어.
2 1초.
미포 간다, 미포 뒤에.
방금 뺐어.
아, 오케이,
노플.
나이스.
나이스. 전령 칠게.
해도 돼, 해도 돼.
어.
bottom 라인 밀어줘.
오케이.
하게 돌고.
미포 내려갔어, 미포 내려갔어.
이제 빼야 될 것 같아, 빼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뺄게요.
오케이, 잡았다.
Nice.
나이스.
와, 나이스.
뭐야, 왜 나 없이 먹어?
Good.
그, 매 때문에.
아, 얘로 먹었나 본데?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 근데 레넥톤 졸라 잘해. 이거 그냥 필승 카드인데.
그건 맞아.
<laughs>
아니, 개잘 버티는데?
2차까지 두드려도 돼. 2차 두드려도 돼. 모델만 보이면. 이거 부셔. 이거 죽여. 잘가 대티야.
아니.
오케이, 잘 가시고.
어머!
베인 온다. 베인 온다.
뭐야, 왜 원딜을 왜 죽어?
빼면서, 빼면서. 나도 있긴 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빠지면서.
누나 그거
빠지면서.
빠지자.
너무 오케이.
아니, 아니, 빠지려고.
빠져, 빠져.
오케이.
나
스턴만 걸고 빠져.
나 뒤잡히면
아이번 쪽 살짝 볼게.
궁 있어, 너?
봐도 돼, 봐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우리
나 궁 없긴 한데 나
돼.
베인 있어.
15초 15초 해. 나쁘지 않은데? 천천히 해봐. 오케이, 나이스. 나 궁 9초.
바론으로 살짝 다 돌아볼래? 얘네 시야 못 나왔을 아마 근데 와드 있으면 여기 와드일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먹어도 되나?
천천히 낚시하는 게 제일 좋을 듯?
먹어.
오케이.
낚시해봐, 낚시. 여기
나 이거 뒤잡고
오케이.
붙어서, 붙어서.
나 궁 데려갈게 한 명.
있는데 얘네.
붙어서. 아니, 보여줬잖아, 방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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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베인 잘 잡혔는데 밑으로 나온다.
가는 중.
베인 정화 빠졌어.
오케이. 베인 정화 뺐어.
앞라인부터,
아, 근데 나 죽겠다.
내가 잡을게.
앞라인부터.
아, 응.
아, 씨발 잘못 맞췄다 이.
미포 노플.
이거 베인
미포 잡았어.
못 잡을 것 같아.
와, 미안, 미안.
나이스.
나왔어, 나왔어.
와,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지린다, 진짜.
얘까지.
에코 지렸다. 까비. 오!
와!
이겼어?
와, 다행이다. 이거 방금 나 실수했는데 스킬. 여기 핑와? 오케이.
여기 듯?
나 단톡 보내놨는데 이따가 한 번만 확인해줘.
단톡?
오케이.
오케이.
응.
게임 도중에 보는 거야?
지금.
오케이. 나 방금 봤는데 일단
<laughs>
<laughs>
와, 여유 있어.
난 근데 저럴 필요
아닌가?
<laughs> 그건
약간 있긴 해.
그렇지 않을까?
맞긴 해.
응.
인정.
여유 있어. 양효명 상대하는 내 게임하는 도중에 휴대폰도 보고 좋아.
<laughs> 나 휴대폰 안 봤어. PC카톡이야.
멋있어.
이거 아랫 무빙 치면 바로 갈 거야.
나 보긴 했어. <clears throat> 나 근데 아람 무빙 쳐도 난 그냥 밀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
아랫 무빙? 확인.
조심.
<laughs> 올리는 거 살짝만 조심.
오케이.
이거 완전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갈까?
뭐야?
갈까, 갈까?
베인만 잘 봐. 베인만 잘 봐. 베인만. 애쉬궁, 애쉬궁.
베인 정화 없어, 일단.
아, 뭐야, 왜 네가 맞아?
4대5 이긴 듯?
안 돼. 이러면 내가 좀 아, 님들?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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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아, 미안. 나 안 쳤어, 나 안 쳤어. 나 아니야.
아니, 아니다.
씨발!
아, 나 앞에 서 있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뒤로 돌아가야지. 뒤 눌렀는데 평타가 쳐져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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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이거 딱 더블 킬 먹었을 때부터 약간 트리플 봤는데. 아니 펜타 봤는데.
와, 이거를 풀평을 한다고?
아, 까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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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맞대야.
선 넘긴 했어.
죽여줘. 미안해. <laughs> 죽여줘, 미안해.
아,
네, 그냥 이게 맞지 진짜.
아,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나 펜타 딱 말하는 순간 보고 있었는데 애쉬랑 레넥이 때리고 있어 약간.
<laughs>
아, 그 나 바로 멈췄어. 너무 무서웠어.
아, 나 무서워서 뒤를 돌았는데, 나 분명히 마우스 뒤 찍었어. 이거 리플 확인 가능해. 아, 또 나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치고는 풀평을 너무 정확히 박았는데.
호야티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니, 안 노린 것 치고는 실수
킬라케 킹덕배.
아, 근데 그거 있어.
치고는
내가 머리보다 행동이 먼저 이행하고 있어. 그래서 뇌로 잘 못 받아들이는 거야.
해명이 조금 아쉽네.
아, 진짜야. 그래서 바트 오더 잘 못 듣잖아.
<laughs> 예. 이거 뭐야, 저기가 방 팠나? 아니 명치야, 너 왜 이렇게 존나 못하냐?
미안하다.
어? 명치야, 너 실버탑 이 새끼 이거 블라디 픽한 거부터 약간 느낌 맞지?
쏘리.
저런 거 뚫려면 너가 이제 라인을 성장을 하고 뭐고 필요 없어. 너는 이제 top tier 높은 걸 활용해서 우리 미드가 이제 좀 저렇게 빡셀 때 있지. 저런 이제 첼mid 만날 때는 네가 내려와야 돼.
<laughs>
그럼 그거는 되게 쉽잖아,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판 더
내려와서 네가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
가능하냐고?
그 미드 상성 힘든 거를 너가 풀어줘야 되는데
소나스마일 님 10개 선물
한 판도 되냐는데?
계속
감사합니다.
한 판, 한 판.
파밍만 하니까 아무것도 안
덕배 결국 줌바트 흑화시켰네 어휴
한 판, 한 판.
파리 있고.
더 할까?
키키키키키으.
라데시형 뭐지? 잠깐만.
될 것 같은데.
지금 22분이야.
한 판 더 하자. 한 판 더 하자.
나 그냥.
오케이, 가자.
야, 판테온 정글이야?
세트 방어는 잘못 든 것 같은데? 미드 판테인 줄 알고?
믿음 판매 안 뛰었어?
그치, 미드 판테로 생각했어야 정상이야 원래.
어,
저기서 근데 픽을 저렇게 한 번 더 꼬은 거야.
어,
그렇네. 나도 못 봤다. <laughs>
근데
근데
개빡치네.
시너지가 솔직히, 그리고 탈리아 및 정글이 좀 더 시너지가 좋지.
탈리아는 양황 안 될걸?
저거보다는 그래도 괜찮을 거야.
탈리아 미드지.
미드야. 이게 탈리아가 라인 밀어놓고 로밍 가는 식으로 하거든.
오케이.
빠지고.
Bottom 라인 당기면 좋아 이거.
오케이.
위쪽으로 와드하러 갔어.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야, 너 조심해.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갈까? 갈까? 갈까?
아니.
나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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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오케이.
나 2렙이라 이거 좋아?
할래?
하면 좋아, 하면 좋아.
와봐, 세트 와봐.
오케이.
간중, 간중. 얘 볼게.
풀 빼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요거지 명치야.
게이드.
요 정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블라디였으면은 알지?
그것도 맞지?
맞아, 명치야 블라디 느낌 없더라.
아야.
오케이. 블라디 봉인.
<laughs>
이러면은 판테온 아래쪽일 것 같아. Bottom wave 쌓고 다이브 조심하고. 근데 우리 투텔 있긴 해.
오케이, 이득 봤다.
나 미드 갈 수 있어.
나도 한번 붙어볼게.
나는 집.
플래시? 아, 안돼, 안돼. 근데 개 붙었다.
나이스.
뛰어왔다. 명치 와봐 바로.
나 뛰어볼게, 최대한. 되나?
아, 딜이 너무.
아깝다. 누나 근데 W 좀 빨리 쓰는 감이 있는데?
미안.
살짝 까비.
괜찮아.
나 미드 붙을게.
얘네가 역행 쳤네.
갈게.
나 텔 가능한데?
와, 개쎄, 뭐야. 나도 가는 중. 나 이거 각 좋다, 이거 각 좋아.
노플 노플.
텔 타? 텔 탈게?
아깝다. 아 씨발 한 방에 안 죽네 어떻게.
나 가는 중.
이거 얘 봐. 탈리아 봐 탈리아 봐.
가는 중.
2. 나이스. 파이크 궁 있다 파이크 궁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난 죽었어.
제드.
천천히 해봐.
나이스.
근데 나 이거 궁쿨. 와,
빼봐
아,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빼봐 빼봐. 아니
아,
아니다, 아니다.
빼봐 빼봐 빼봐.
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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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빼면 돼 빼면 돼.
빼봐, 빼봐. 빼, 빼.
살았어, 살았어. 빼, 빼, 빼.
그, 이 얘기만 아니거든?
나 미드로 갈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갈게.
지금 좀 낚여주면 좋긴 한데.
파이크 여기 있어.
지금 낚여주면 좋아. 나 궁 있거든?
잠깐만.
top 딴 거 같아.
나 여기 있고.
판테온부터, 판테온부터.
나도 붙을게.
top 땄어.
아, 얘 노플 노플 노플.
나 이거 뒤에 텔 쐈어요. 용 쪽에, 용 쪽에.
가볼게 이거.
갈 거? 갈 거? 갈 거?
이제 쪼여봐, 이제 쪼여봐.
나 피 살짝 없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얘 만났다.
잡았어. 걔 잡아줘, 판테온.
아! 아, 내가 먹었다.
나 피 없어.
그냥
되나?
힐 쓸까, 힐?
되나?
잡을 수 있나?
bottom 아무나 한 명 올래?
나이스 잡았다.
bottom 한 명 아무나 와봐. 라인 밀고
나이스.
나 갈게. 나 갈게.
미드 한 명 가고, 미드 한 명
나 갈게.
미드
가고.
나 갈게.
내가 갈게, 미드 갈게.
그러니까.
나 레드 들어갈게 이거.
이거 다음부터는 타워 쪽으로 비전 쓰지 말고
응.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밑에서 나왔잖아. 그럼 왼쪽으로 비전
반대로?
파이크 bottom.
쓰고 플 쓰면 돼.
Bottom이다, bottom이다.
반대로, 반대로.
이거
항상 반대로.
나 궁이 있어.
top까지 빨리 밀어. Bottom 버려도 돼, 여차하면.
아, 오케이.
어, 버릴게.
죽을 수도 있어. 어. 기다려봐,
다이브
판테온 왔다.
이거 까야겠다, 대시하고.
당하는데? 나 윈.
나 빠질게.
쿵쿵쿵 그렇지.
좋아.
와, 잘
와!
나이스.
와우, 쉣.
이거 드리블 존나 잘했는데, 이거?
5명 다 왔어.
끼고졌다. 와.
응, 개구.
<laughs> 나이스.
오케이.
밀었어.
그러니까 <laughs> 아니 난 방금 뭐냐?
너 빼야 돼, 지금 빼야 돼.
오른 뭐야?
아, 빼, 빼, 빼. 나 E 있어서 빼는 건 개또라이.
기찬이 물결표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른 이거 혼자 아니야?
너 누구야?
혼자야.
걔 혼자임.
혼자, 혼자.
혼자야.
마음껏 두드려 패라고.
제 W 있어가지고 씹으면 못 잡을 듯.
용 보자.
못 씹을.
이거, 그
오케이.
씹을지 모르네.
내려와봐, 그 누구야?
아, 이거 bottom 싸우거든?
나 내려갈게.
아, 나 이거.
어, 내려와봐.
좀 얼마나 잡은 듯?
걔 때리다가 걔 죽이고 죽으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파이크도 왔다.
오케이, 나이스.
용 30초 남았는데.
보자.
내가 bottom
그렇죠.
그냥 쳐서 부르면은 내가 여기서 텔 타고 탈리아 안으로 끌어들이면 될 것 같은데?
대충 밀면서 갈게. 그거 좋다.
어.
아, 탈리아 조냐야.
어, 간다? 나 텔 탔어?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각 좋아, 엄청 좋아.
나이스, 각 좋아, 각 좋아.
붙어줘. 조냐야, 조냐.
오케이, 천천히.
미포 잘랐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잘라.
나 살짝 뺐다가 다음 이돌 때 갈게.
나이스. 좋아, 좋아. 싸워, 싸워. 죽여버려. 어? 뭐야, 얘.
뭐야, 궁을 왜 저렇게.
바트 형 살면은 바론까지 해야 돼. 바론?
난 살았어.
바론, 바론?
미포, 아니, 미포도 내가 잘랐어.
나이스.
용 먹고 바론?
나이스.
용 먹고 바론 되려나? 너무 욕심 부렸나, 이거? 근데 궁극기 빠르긴 한데. 그냥 바론 하지 말자.
몰라, 이거까지만 먹었어.
그럼 나, 아, 그냥 바로.
바론 하자. 쟤네 글로벌 두 개라 굳이 갈 필요 없어.
뭐야, 이거.
나 가는 중.
딜 왜 이래.
와, 딜 뭐야.
<laughs>
와!
아, 아깝다.
와, 이거 뭐야.
저거 그냥 판테온 마무리할 걸, 내가.
예측한 거 지렸는데?
했어가지고.
그라 살려. 나 bottom 밀면서 갈게.
만 안 맞으면 돼.
나 비전 없는데?
뒤에, 뒤에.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뒤에 봐, 뒤에 봐. 얘 뚫어, 얘 뚫어.
어, 판테온, 판테온.
나 텔 탔어, 뒤에.
나이스.
네, 이겼어, 이겼어.
응.
화면 돌아가네.
에고! 아, 좋다.
나이스.
유.
네,
나이스.
제제.
요즘 스크림 저라뎃
바치기 아무졌지. 아들 시험 끝났나?
지렸다고 <laughs> 바치기.
길냥.
좋았다.
속상하다. 항상.
어쩔 수 없어.
응.
아, 누나 세트도 괜찮네.
BJ 미안.
근데 잘한다.
BJ 미안.
어, 나 같이 할 의향 있다.
인정.
아니, 나 top에 있었을 때 원래 세트 밴을 했어.
정신나갔어 님 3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나 나오면 무조건.
오.
C.
근데
저기 끝나서.
오.
엠메 메이크스
많이 했어.
티아멧은 원래 안 가긴 해.
덕배 휴먼.
맞아?
어.
오케이. 티아멧 안 갈게.
그.